네, 안녕하세요. 오늘 두 번째로 미세방충망 어, 한번 집어넣어 볼게요. 자, 요거는 백, 블랙, 그 다음에 요 두 가지 타입이 있고요. 자, 요거는 알루미늄 타입이에요. 지금 마찬가지로 얘도 집게 필요 없듯이 그냥 바로 한번 이렇게 집어넣는 거죠. 자, 손 힘이 좋으면 꼭꼭 눌러도 되고요. 자, 일단은 이 끝에는 여기까지 정확하게 맞춰주시고 그냥 이렇게 잘라주시고, 그 다음에 얘를 망치로, 그 다음에 반대쪽 가가지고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좀 당겨주고, 그리고 꼭 눌러주시고, 바닥에다 놓고 당겨서 여기를 끝에는 또 이렇게 좀 팽팽하겠거든요 지금. 다시 그럼 옆에 지금 팽팽해요. 지금 엄청 팽팽해요 지금. 어휴, 어휴. 네, 엄청 팽팽해졌어요. 초보자도 알 수 있는. 자, 일단 여기서 이제 마찬가지로 얘가 좋은 게 뭐냐면, 어, 순간 본드를 안 해도 된다라는 거죠. 여기다 놓고 살짝 걸쳐도 되고 이렇게. 이렇게. 올해 미세방충망은 쫄대 없이, 어, 오링고무 없이, 그 다음에 어, 집게 없이 그냥 이렇게 작업을 해도 팽팽하게 안 빠져요 지금.
와우.
힘들게 빼줘야 뺄 수가 있는데 이게 힘들죠. 순간 본드를 안 해도 될 정도로 어, 완전히 타이트하게 고정이 되니까. 자, 보통 우리가 하이샤시 같은 경우는 백색이기 때문에 지금 이 백색 쫄대를 가지고 왔어요. 얘가 아까 조금 전에 했던 거하고 다른 게 뭐냐면 이렇게 모양이 달라요. 잘 보이나요? 요거는 지금 알루미늄이고 지금 요거는 하이샤시용이에요. 그냥, 그냥 눌러볼게요. 얘는 조금 잘 들어가요.
그리고 작업을 미리 쫄대를 잘라놓고 해도 되고, 이런 식으로 여기 맞추고 이렇게 여기다 그냥 맞춰볼게요. 이렇게. 이것도 엄청 팽팽하게 잘 됐고요. 칼질도 한번 해볼게요. 아, 요것도 마찬가지로 지금 순간 본드를 안 해도 될 정도로 아주 탄탄히 잘 고정이 돼요. 미세방충망을 이렇게 끼울 때 쫄대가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초보자도 쉽게 이런 미세방충망을 할 수 있도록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